안녕하세요. 해수의 직관 타로입니다. 좀 오랜만에 제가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시행을 했다가 1번에서 <laughs> 좀 중단되는 바람에 어떻게 좀 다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색채 타로 카드로 선택지 준비해 봤고요. 일단 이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색깔 골라주시면요. 상대방 분의 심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그레이 고르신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심리를 볼 때, 우리 마음이 좀 계층적으로 이렇게 분류가 된다고 가정을 해가지고, 일단은 가장 위에 있는 마음부터 시작해서 중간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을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마음은 레노먼드로 볼게요. 3개 뽑겠습니다. 이거 지금 관계성에 대해서 보는 거고요. 뭐 어떤 관계든 상관없으시니까 이제 상대방분 떠올려 보세요. 중간 마음 볼게요. 그 다음에 무의식 보겠습니다. 제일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이고요. 이건 본인도 잘 깨닫지 못하는 본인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마음의 영역이에요. 가장 정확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을 이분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이분이 일단은 이렇게 좀 그 관계에 있어서 이 속마음 자체가 조금 내가 주도권을 확실하게 쥐고 싶다. 그리고 이 관계를 정말 적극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싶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욕심이 많이 반영된 카드를 보여요. 상대방을 내가 정말 내 옆에 확실하게 붙잡아두고 싶다. 요런 쪽으로 이렇게 읽혀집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본인이 마음이 감정적으로 굉장히 좀 커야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그만큼 욕심이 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근데 때로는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중간 마음이니까 문득문득 깨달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 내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아, 왜 이렇게 자꾸만 집착 아닌 집착을 하게 되지? 좀 그런 생각이 들 때는 문득 자신의 일상생활에 이제 홀연히 이렇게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잊어버리려고 좀 노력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그렇게 치중하지 말아야지. 나도 그래도 나도 자존심이 있고 자존감이 있는 사람인데 너무 상대방에게 이렇게 조금 이끌려서 내가 그 사람에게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나도 내 자신을 찾아서 일상생활에도 좀 매진해 볼 거야. 이런 마음도 있고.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이분은 자꾸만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떠올라요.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나름대로 지쳤어요. 왜냐면은 막 주도적으로 하고 싶어갖고 굉장히 어떻게 욕망이라고까지 이렇게 표현해도 될 정도로 조금 오버하는 듯한 그런 카드가 나와서 제가 용어가 조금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신의 마음의 역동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는 에너지 소모가 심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또 에너지가 소모가 너무 심할 것 같으면 또 일상생활에 집중해갖고 또 막 열심히 일상생활에 전념하느라고 또 에너지 소모 심하지. 그래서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가 다 고갈이 돼가지고 이렇게 막 거의 조금 나무에 기대 있죠. 힘이 없어가지고. 그러면서도 상대방, 자신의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어떤 여러분들을 계속 그리워하고 있어요. 떠올리면서. 잊지 못하는 거예요. 뇌리에 계속 떠오르는 거죠. 심지어 일상생활에 매진하고 자신의 업무에 집중하면서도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아까 많이 좋아하시나 보라고 제가 처음에 읽었고요. 이 표면 마음 같은 경우에도 이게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이 표면 마음은 여러분들이 자신의 바로 그 짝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열쇠와 자물쇠처럼 우리는 딱 맞는 커플이다. 정말 나한테 딱 맞는 상대방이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어떤 그런 마음의 자신의 희망 이런 것도 이제 조금 표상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오손도손 잘 지내고 싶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싶고 또 한편으로는 이 카드가 주변에 좀 자랑하고 싶대요. 소소하게 내가 이런 사람 좋아하게 됐어. 이런 사람이랑 나는 가깝고 정말 좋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너무 좋아하면은 왜 이야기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뭐 친구들한테 뭐 이야기하고 소개를 해준다든지 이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채찍이 들어왔어요.
요거는 우리 심리의 약간 양면적인 그런 부분을 뜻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분이 자신의 아까 속마음을 보면은 조금 감정의 어떤 폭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감정이 확 들끓다가도 내가 너무 이러면 안 돼 그러면서 또 막 일상생활에서 막 열심히 했다가 그리웠다가 막 이분 나름대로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에너지 소모가 심하고 힘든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그 나름의 힘듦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복이 약간 있을 때 그 갭만큼 조금 예민해질 때가 있을 거예요, 이분이. 그러면은 스스로 되게 조금 날카로워지는 거 있죠. 예민해지고. 그래서 그 채찍이 어디로 휘둘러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분도 그러고 싶지는 않겠죠, 사실은. 근데 이런 마음이 좀 생기실 수 있다는 거. 네, 자기 뜻대로 뭔가 지금 잘 되는 건가? 그리고 내가 지금 이러는 게 맞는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한 자기 스스로에 대한 내면의 어떤 채찍도 휘두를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자신의 내면, 외면 다 그게 포함이 되는 그런 광범위한 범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표면 마음, 중간 마음은 그렇고 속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무의식 역동을 봤을 때는 이분이 그래도 무의식에 지금 풍요로움을 나타내는 카드가 두 개나 나왔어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마음의 어떤 곳간이라고 그러죠. 곳간에서 인심난다고 할 때 그 곳간. 마음이 풍성하게 이렇게 내면이 채워져 있어가지고 사랑도 많이 주실 수 있는 그런 에너지적인 그런 어떤 힘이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한편으로 요거는 이상형이라는 뜻도 되거든요. 아무래도 내 이상형 같아, 상대방이. 이런 쪽으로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자신과 이렇게 때로는 좀 맞지 않는 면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왜냐면은 아까 중간 마음 자체도 제가 보기에는 아주 평화롭지만은 않았거든요. 자꾸만 이러한 저러한 관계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때로는 자신의 마음도 기복이 있는 그런 부분으로 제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나랑 의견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기본적인 방향성 이런 부분들이 때로는 너무 안 맞아서 마치 등을 돌리고 있는 것만 같아, 이런 생각을 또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게 중간 카드로 나왔단 말이에요. 매개체가 되는 그런 부분인데 사실은 근데 양쪽에 있는 카드들이 워낙 좋은 카드가 나와서 제 생각에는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부정적으로만 해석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름으로 인해서 더 매력을 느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분이 더군다나 아까 이 카드 자체가 나온 걸 봐서는요, 굉장히 여러분께 집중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요. 마음 자체가 많이 큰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조언 카드 하나 뽑아드릴게요.
지금 관계에서 어떤 조언이 필요할까요? 그냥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고 나왔어요. 둥글둥글. 그러니까 상황이 조금 때로는 약간씩은 스무스하지 못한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지내다 보면. 그래도 그냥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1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2번 고르신 분들 상대방 분 생각하시고요. 어떤 관계든 상관없으시니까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마음의 어떤 단계를 설정을 해서요. 제일 표면에 있는 마음, 그리고 중간 마음, 속마음, 그리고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무의식 역동까지 해서 3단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표면에 있는 마음은 레노먼드 카드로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이 관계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마음이에요. 3개씩 뽑겠습니다. 두 분이 혹시 이 관계가 이렇게 서로 상호간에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그런 관계일까요? 지금 보면은 상대방이 이제 어쨌든 두 분이 이렇게 관계성이 이미 형성된 상황이거나 아니면 그냥 이분만 혼자서 좋아하시거나 뭐 간에 어쨌든 간에 결국은 이분이 이제 자신의 어떤 그런 마음을 완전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지 못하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이 속마음 지금 보시면 동굴에 들어가서 혼자서 너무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관계에 대해서. 아, 어떡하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심지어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게 자신의 지금 의사 전달이 되고 또 관계성에 대해서 어떻게 좀 잘 풀어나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이거는 정말 머리를 싸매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 마음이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연기하는 사람이에요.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진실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상대방 눈치를 좀 보시느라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보이고, 왜냐하면 이 카드에서 지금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그냥 지켜보고 있잖아요, 옆에서. 네. 그래서 같이 연동되는 그런 부분으로 보이고요. 표면 마음을 봤을 때는 이분은 조금 어떤 관계성에 대해서 좀 설레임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관계가 나에게 있어서 정말 행운이다, 이런 좋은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계시는데, 중간에 이렇게 화살을 맞은 날개가 긴 새가 나왔어요. 상처를 좀 받으신 것 같거든요. 상처받은 새예요, 결국은. 그래서 이 중간 매개로 이게 나와가지고 기본적으로는 되게 좀 좋은 마음을 갖고 자신이 이렇게 약간 관계에 대한 어떤 미래를 그런 거 있잖아요. 자신의 기대감을 좀 갖는 거, 기대감 갖고 설레고 좀 이거 자체도 되게 자기한테는 큰 행운인 것 같다고 이렇게 좀 좋은 마음이 있긴 한데 좀 힘드신 것 같아요. 어쨌든 자기 자신이 좀 상처받았다, 이런 마음을 표면적으로 갖고 계시고, 일단은 중간 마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신이 조금 약간 무력하게 그냥 상황에 대해서 바라보고 어떻게 보면 눈치 보고 계속 살펴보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 혼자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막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관계가 원활하게 형성되고 진행되는 관계이신 건지 그거를 질문을 던지고 싶었던 거거든요. 여러분들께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거고, 지금 무의식을 보면요. 무의식도 이렇게 좀 힘드세요, 이분이 결과적으로. 왜냐면은 이렇게 공허하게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조금 무력함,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막연히 바라보고만 있는 거, 진행되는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그냥 무기력하게 바라보는 거. 그리고 여기 벽에 갇힌 사람처럼 자신이 옴짝달짝 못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나는 정말 해답을 모르겠어요. 아까 이 카드랑 좀 연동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 카드 자체가 이 결론을 못 내리고 계속적으로 고민만 하고 이 동굴 안에 갇혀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이것도 되게 답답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카드고, 궁극적으로 가운데 매개가 불완전하다는 거가 나왔어요. 64번 카드는 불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성이 안 되고 자꾸만 뭐가 빈 것 같고 제대로 이게 흐름이 형성되지가 않는다는 그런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 이분은 이제 마음이 좀 힘드실 수 있다는 거, 제너럴 리딩이지만 일단은 이렇게 이제 주파수 맞으시면은 메시지 이렇게 자신한테 맞으시면은 참고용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조언 하나 뽑아드릴게요.
생각이 좀 필요하시대요. 네. 관계성에 대한 조언이기 때문에 두 분께 다 포함이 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외부에서 어떤 환경적인 변화라던가 상황이 있어도 자신만의 어떤 동굴에 들어가서 깨달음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보고 계속적으로 연구해보고 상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생각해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카드긴 한데 지금 이게 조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뭔가 이제 마음속에 어떤 느낌이라던가 정말 확연하게 어떤 생각이 딱 들 때까지는 좀 자신의 내면의 정답을 좀 물어보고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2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3번 고르신 분들, 일단은 어떤 관계든 상관없으니까요. 상대방분 생각하시고 마음의 어떤 층위를 나눠서 가장 표면에 있는 표면 마음, 그리고 중간에 있는 중간 속마음, 그리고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무의식 한번 계층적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씩 뽑을게요. 아마 이게 제너럴 리딩이어서 경우의 수는 다양하겠지만 아직 상대방에 대해서 많이 모르실 수 있는 상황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모른다기보다는 시작하기 전의 단계? 그러니까 좀 관심이 있는 그런 단계이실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굉장히 이제 표면 마음 자체가 심장이 두근거린다, 내 열정이 막 샘솟는다, 그리고 감성이 생기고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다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호감도가 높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네, 그래서 지금 중간 속마음을 보시면은 굉장히 그리워하는 마음이 나왔고요. 그리고 호감을 표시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상대방에 대해서 이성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같이 잘 어울리고 싶고 좀 알아가고 싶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뭘까요?
여기 좀 공동묘지처럼 무서운 공간에서 놀라갖고 달아나는 카드거든요. 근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이제 이분께 여러분들이 어떤 좀 임팩트가 좀 있었다, 이런 쪽으로 저는 좀 직관으로 읽히고요. 그리고 뭔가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면모를 좀 발견했다, 이런 부분도 보여요. 어떻게 보든 간에 어쨌든 표면 마음으로 봤을 때는 설레고 굉장히 열정이 샘솟고 좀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무의식에서는 조금 긍정적인 그런 이렇게 좀 마음의 역동이 좀 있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뭐 잘 될 거야. 내가 적극적으로 하면은 관계도 잘 형성되고 잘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야. 뭐 진행이 잘 될 거야. 이런 쪽으로도 보이고, 또 한편으로는 또 마음이 좀 다 여러 가지네요. 아, 이게 진행 속도가 좀 더디지 않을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그래도 좀 이게 마른 물에 그러니까 노를 젓듯이 생각에만 이렇게 잠겨 있고 좀 진행 속도가 좀 더딘 거, 그런 거를 좀 뜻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때로는 이제 자신만만할 것만 또 같은데 100% 그렇지만은 않고 자신도 좀 머리가 약간 복잡하거나 이럴 수가 있겠다, 이런 쪽으로도 보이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조금 그냥 바람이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좀 내버려 둬볼까? 이런 마음도 좀 있어요. 그래서 막 이게 무의식 역동이 막 전체적으로 막 통일돼가지고 하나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마음 저 마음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그렇게까지 막 관계성에 있어서 사실 혼자만 너무 막 서두르고 막 그래도 서로 좀 템포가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아까 이제 표면 마음으로만 봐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막 진취적으로 저돌적으로 나갈 것만 같은데 무의식에서 좀 붙잡아주고 있네요. 어쩌면은 그 템포 자체를 너무 빠르게 나아가지 않고 생각을 하면서 단계 단계 나아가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무의식 역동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 좋아 보여요. 여기서는 밸런스를 좀 맞춰주게끔 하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여러분들께 좀 어떠한 매력을 느끼고 계속 생각나게끔 하는 그런 요소들을 발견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이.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좀 뚜렷하게 관심이 좀 가지고 때로는 깜짝 놀라기도 하고 뭐 너무너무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도 생기고 그런 것 같으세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래서 조언 카드 좀 뽑아드릴게요. 관계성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그냥 조금 마음 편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그렇게 임하시면 어떠실까 하는 그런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마치 바람에 살랑살랑 산들바람이 불듯이 좀 자유로우면서도 편안한 느낌이 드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상황의 흐름을 조금 지켜보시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에 대한 사랑하는 그런 마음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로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스스로를 사랑하면 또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도 저절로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런 부분이니까 그렇게 좀 지켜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때로는 자연스러운 흐름에 좀 맡겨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실제 이분의 무의식적인 어떤 카드, 아까 요 카드랑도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요. 제가 보기에는 뭐 흐름 자체가 괜찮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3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네, 마지막 4번 고르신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 어떤 관계든 상관없으시고요. 한번 생각하시고 우리가 이제 마음을 계층적으로 나눠서 표면 가장 겉부분에 있는 그런 마음, 그리고 중간 부분에 있는 정말 속마음, 그리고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무의식 역동까지 계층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씩 뽑을게요. 이분은 자신만의 주관이 조금 뚜렷하신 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조금 자기애적인 그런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만족하고 자존감도 높고 그러실 것 같아요. 좋은 쪽도 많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어떤 분에게 호감이 간다고 하면은 그거는 정말 자신의 주관이 뚜렷하기 때문에 진짜 호감이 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에 들어야지 그게 좀 더 관심으로 이어질 것 같거든요. 단순히 이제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나한테 잘해줘서 뭐 그리고 이제 분위기가 뭐 그래서 그리고 자신이 외로워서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좀 자신의 이상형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도 좀 관심이 가거나 관계성이 형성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이분은 자신이 조금 마음에 들어야지 될 것 같아요. 자신만의 기준이 있을 것 같고, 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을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속마음을 했을 때는 좀 상당히 그리워하는 그런 부분들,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서 마음 자체가 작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일상생활에서도 즐겁게 잘 어울리고 우리 알콩달콩 지냈으면 좋겠다, 잘 어울리고 싶은 그런 사람이다, 이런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분이 이제 표면 마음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들께 어떤 여성성, 근데 그 여성성이 여기 지금 또 레이디 카드 나왔는데 굉장히 조금 이게 뭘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생동감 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좀 산뜻하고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제 만나거나 보면은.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좋다. 굉장히 좀 호감을 느꼈다고 제 생각은 그렇게 들고요. 지금 요 두 가지 카드를 봤을 때는 좀 미래를 같이 생각하는 그런 범주까지도 표면 마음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분이랑 좀 앞으로의 일까지 이제 계획할 정도로 좀 내가 정말 관심이 간다. 요런 쪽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면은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무의식을 봤을 때는 이분이 여기 무의식 카드에서도 그 자신의 어떤 주관이 보여요. 왜냐하면 자신의 의도대로 이렇게 이끌어가고 싶다, 상대방을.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길로 상대방도 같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조금 리더십, 주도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하려는 그런 역동이 무의식에서 보여요. 사실 무의식 역동이 조금 제일 강력한 거라서. 그리고 여기에서도 자신만의 어떤 그런 생각, 외부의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나는 이렇게 나만의 동굴 속에서 내가 깨달을 때까지 기다릴 거야. 내가 마음에 찰 때까지 한번 지켜보고 어떤 느낌을 받을 거야. 이런 쪽으로 봐서도 여기에서도 자신의 주관이 조금 뚜렷한 게 보입니다. 무의식 역동에서 이미 나왔고요. 근데 이분이 사실은 자신의 주관이 뚜렷하다는 게 양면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자기 주장만 한다거나 고집만 피운다거나 이러면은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뵙기에는 이분은 주관이 뚜렷하시긴 한데 자존감이 일단은 높아서 스스로에 대한 사랑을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타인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역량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또 이 중간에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인품이 굉장히 훌륭하고 또 내면의 깊이와 어떤 넓이가 굉장히 품성이 좀 그릇이 크신 분한테 나올 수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무의식에서 이게 나왔다는 거는 이분의 어떤 마음의 여유라던가 역량이 굉장히 크신 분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왔기 때문에 이분은 좀 멋있고 자신의 어떤 그런 내면의 에너지로 상대방 분께 영향력을 줘서 아마 이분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또 저절로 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네, 그래서 조언을 좀 뽑아드릴게요.
두 분 관계에서 어떤 부분이 있으면 좋을까요? 수용하면 좋겠다고 나왔어요. 네, 어떤 상황에서 아, 이거는 내가 그냥 받아들일 거야. 내가 마음속으로 그냥 좋다고 생각하고 그 흐름에 따를 거야. 요런 부분 음적인 카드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분의 어떤 그 전체적인 속마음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조금 자신의 어떤 주도적인 그런 부분이 보였고, 이 조언에서는 이제 받아들이는 그런 조언이 나왔기 때문에요. 네, 한번 응용하셔서 참고로 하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네, 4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